간략하게 얘기하자면 이제 점화식이라는 것은 이제 recursive라고 불러서 그 에이엔과 이제 에이엔 더하기 일이라는 이제 어떤 표현 등을 써서, 꼭 이것만 써야 되는 건 아닌데 아무튼 이런 비슷한 표현을 써서 어, 만든 식을 의미한다. 조금 러프하게 얘기하자면 뭐 약간 이런 느낌이지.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에이엔 더하기 일은 에이엔 더하기 삼입니다 라고 말을 한다거나, 아니면 곱하기 오를 하면 됩니다 라고 말을 한다거나, 아니면 더하기 n 플러스 일입니다 라고 말을 한다거나, 이런 등등등의 표현을 좀 쓰는 거고, 응? 도대체 이게 뭐지? 정신 없을 때는 항상 어떤 숫자들 있지, 그지? 뭐 그러니까 첫 번째 숫자, 두 번째 숫자, 세 번째 숫자, 네 번째 숫자가 있는 거고, n번째 숫자, n 더하기 일 번째 숫자가 있는 거지 라고 생각을 좀 해주고, 수가 나열되어 있는 이런 상태를 우리가 수열이라고 부르잖아. 그럼 수열은 나름대로 어떤 규칙을 가지고 쭉 진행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어, 뭐 예를 들어 일, 삼, 오, 칠, 구 하고 가는 사람이 있어. 그럼 이 사람은 이전 거에다가 일을 더해서 그 다음 게 항상 되잖아, 그지? 예전 거에 일을 더해서 그 다음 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예전 거에다가 일을 더해서 그 다음 게 되고, 또 거기에다가 일을 더하면 또 그 다음 게 되니까 에이엔에다가 일을 더해서 에이엔 더하기 일이 되는 걸로 일반적인 원리를 이렇게 식으로 이제 표현해낼 수 있다는 거지. 하나씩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다가 보면. 그래서 이게 바로 떠오르지 않거든 하나씩 하나씩 한번 조사해보고 느낌이 올 때까지 기다려보는 것도 좀 유리할 수 있을 것 같아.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거야. 뭐 느낌이 확 올 수도 있고, 안 오면 천천히 느낌을 얻어가도 괜찮아. 이게 점화식인데, 음, 그걸 알고 싶은 거지. 내가 지금 여기 쓴 건 등차 수열 맞지?
음.
그럼 여기 쓴 점화식은 등차 수열을 말하는 점화식이잖아. 그럼 등차 수열에는 점화식 말고도 n번째 항을 표현하는 일반항이라는 것도 있지, 그지? 헷갈리지 않길 바래. 일반항이라는 건 어, n번째는 이런 모습으로 생겼습니다 라는 어떤 결과 위주라면, 그러니까 이제 점화식은 예, 예전 항과 지금 항의 관계 위주의 좀 식이다. 약간 그런 뉘앙스가 좀 들어가 있어. 음. 두 개가 좀 용도가 다른 거라고 좀 보면 되겠고, 그냥 어려운 말 피하고, 그러니까 요게 첫 번째 표현 우리가 늘 배운 일반항, 그럼 거기에 또 다른 거 하나 더 배워가지고 다양한 표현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보자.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어있어요. 그래서 저기서 천백사십삼 번을 기준으로 얘기를 해볼까? 여기 보면 에이엔 더하기 일 더하기 삼은 에이엔입니다. 에이원은 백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더하기 삼을 옮겨서 빼기 삼이 되죠. 이렇게.
어? 이거 그러면 공차가 있는 등차 수열을 표현한 것 같다. 왜? 더하기가 빼기가, 더하기나 빼기가 꾸준하면 그게 등차 수열이거든. 음. 그럼 내가 알고 있기로는 등차 수열은 일반항이 첫째 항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d인데 첫째 항에 대한 정보 나와 있지, 공차 얘기 나와 있지. 어, 그러면 뭐 끝난 거지. 아, 에이엔은 이건가 보다. 이렇게. 그래서 내가 지금 한 게 점화식을 보고 일반항을 구한 거야. 음. 항상 점화식을 보면 일반항을 구해주면 돼. 오늘 특별히 요거 이제 등차 수열의 일반항인 거지. 또 천백사십육 번도 비슷한 표현을 하고 있지. 에이엔은 이 곱하기 에이엔 더하기 일이다. 자, 항상 더하기 일이 만약에 내가 이걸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항이다 그러면 이걸 다음에 보게 될 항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 그래서 이 다음 게 항상 결과 쪽으로 이렇게 와 있어야 되고 나머지가 이렇게 이제 모여 있어야 돼. 그러니까 얘는 뭐다? 등비수열의 공비 같네 라는 깨달음이 한번 와야 되는 거지. 그러면 일반항이라는 건 첫째 항의 공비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이렇게 이제 얘기해주면 되지. 아니면 이 뒤에 꽁무니를 이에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로 좀 고쳐가지고 지수 좀 배웠으니까 이렇게 써도 상관없다. 근데 혹시 이게 이렇게 되는 거 본 적 있니?
음.
지수 단원에서 배운 거라 기억이 안 나면 아마 좀 어렵게 느껴질 텐데 기억나면 쉬운 거보다. 음. 아무튼 뭐 오늘 지수가 목표는 아니니까 이 정도까지 해서 멈춰도 괜찮아. 충분히 답 될 수 있어. 어, 이 정도 괜찮아. 근데 정리를 조금 하고 싶은 욕심이 나면 여기까지 와줘. 그래도 좋고, 어, 그거는 너의 마음. 음, 이것 때문에 맞았다 틀렸다 하진 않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천백오십 번 에이엔 더하기 일은 에이엔 플러스 삼 엔 플러스 이다. 첫 번째 항은 일이다. 그래서 이제 n번째 항이 누구냐 한번 찾아보자. 요런 거를 한번 열한 번째 구하라 그랬는데 내가 좀 그냥 바꿨어. 음, 뭐 어차피 여기다 십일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이게 도대체 뭡니까? 그러니까 지금 있는 항에다가 이만큼을 더하면 얘가 된다 이런 뜻인데, 이만큼의 째는, 째는 수, 수시로 변해. 그러니까 첫 번째 항이 있으면 이렇게 돼서 일 플러스 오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 항이 있으면 이렇게 돼서 에이 투 플러스 팔이 되는 거고요. 세 번째 항이 있으면 이렇게 돼서 에이 쓰리 플러스 십일이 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항은 에이 원에 오를 더했고, 세 번째는 에이 투에 팔을 더했고, 네 번째는 에이 쓰리에 십일을 더했다라는 좀 분위기 이해는 이렇게 하는 건데 풀 땐 절대 이거 쓰지 마.
분위기 이해는 이제 시험 전에 하고 시험 땐 바로 풀어야지. 그래서 어쩌라는 겁니까? 여기가 맨날 달라지는데 어, 요런 거 보지 말고 여기서 이렇게 해줘. <clears throat> 그러니까 첫 번째 항에다가 오를 더하면 두 번째가 되고, 두 번째 팔을 더하면 세 번째가 되고, 세 번째 십일을 더하면 네 번째가 된다 아닌가?
음.
라는 뜻이야. 그러면 <clears throat> n번째는 말이야, 어? 자, 첫 번째는 이를 대입한 오를 더하면 되지, 그지? 두 번째는 이를 대입한 팔을 더하면 되잖아. 어. 세 번째는 삼을 대입한 십일을 더하면 되지. 아니, 아니, 아니. 거꾸로 했다. 그리고 이제 어디에 초점을 맞추느냐가 좀 포인트이긴 하다. 두 번째를 구하려면 오를 더하고, 세 번째를 구하려면 팔을 더해야 됐고, 네 번째를 구하려면 십일을 더해야 했었지. 그럼 n번째를 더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다 일 집어넣은 게 여기 오면 되잖아, 그지? 여기다 이 집어넣은 게 여기 이렇게 세트로 왔잖아. 여기 사 집어넣은 게, 아니 삼 집어넣은 게 여기 요 네 번째를 구하려면 딱 왔잖아. n번째를 구하려면 n을 집어넣은 게 마지막에 이렇게 더해지면 되는 거죠. 알겠니?
음.
예, 요런 느낌을 좀 생각해주면 되겠어요. 아, 엔 마이너스 일이구나. 아, 미안. 엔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두 번째를 구하기 위해 일을 대입했잖아, 식에다가. 어, 세 번째를 구하기 위해 이를 대입했고, 네 번째를 구하기 위해 삼을 대입했으니까 n번째를 구하기 위해 n 빼기 일을 대입한 식이 온다라고 속으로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 이게 이제 교과서에서 대놓고 얘기하지 않는, 그러나 수학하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알고 있어야 되는 상식이나 어떤 느낌이란 말이야. 감각 같은 거지. 그러면 생각해보면 에이 원에서 응? 오를 더하고 팔을 더했잖아. 그럼 에이 쓰리겠네?
음.
어, 에이 원에서 오, 팔, 십일을 더하잖아. 그럼 에이 사겠네? 그럼 에이 원에서 오, 팔, 십일 해가지고 삼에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까지 더하면 에이의 n이겠네? 맞음?
음.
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멋있게 표현하면 어떻게 돼? 멋있게. 사실 이게 바로 얘한테 시그마 붙인 거야. 그래서 교과서에서 그 공식 만든 거라니까. 시그마 k는 일부터 n 빼기 일까지 무조건 삼 케이 플러스 일을 넣어라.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사람을 k로 바꿔가지고 무조건 넣고 이걸 무조건 붙여라 이렇게 써있거든. 왜 무조건 그걸 해야 되느냐? 어, 원리가 그러니까. 앞뒤가 딱 맞는 거죠. 그래서 에이엔을 구하는 공식은 바로 이와 같아요. 어. 기억해, 여기 분홍색 공식을 여기다 갖다 채워주면 끝나는 거다.
음.
오케이? 음. 요거 이제 쌤이 이제 계차수열이라고 말하는 이유야. 계차란 말이 이제 공식적으로 교과서에서는 잘 안 쓰이지만 일단 알고 있으렴. 음. 차이가 굉장히 체계적이다라는 뭐 방식으로 의역을 해서 자꾸 기억을 좀 해두면 좋겠고. 음. 그 다음에 요거 an 플러스 일은 어떤 식이 있고 그 다음에 an 이렇게 곱해져 있는 스타일. 뭐 물론 결과부터 얘기하자면 an이라는 것은 이제 바로 구하고 싶으면 일반항은 첫째에다가 f에 일 대입한 거, f에 이 대입한 거, f에 삼 대입한 거 해가지고 f에 엔 마이너스 일까지 대입한 걸로 씁니다. 그러니까 여기 요 사람에게다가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n 빼기 일까지 넣은 거를 쭉 곱해주면 된다는 거야. 첫째 항 곱한 거에다. 그러면 an을 바로 얻을 수 있단다. 처음에는 좀 정신없거든. 근데 왜 이래야 돼요? 라고 하면 증명을 좀 해줄 거고, 잠깐 그 전에 사용법 한번 얘기하고 넘어갈게. 그러니까 만약에 an 더하기 일에 n 더하기 일분의 n 하고 곱하기 an이 있다. 그래서 an을 찾아야 된다고 하면 첫째 항은 오이다. 만약에 이 얘기가 있었으면 이거 알려줘야 돼 그냥. 그럼 첫째 항은 오고, 그 다음 여기다 일 넣은 거, 이 넣은 거, 삼 넣은 거, n 빼기 일까지 넣은 걸로. 그럼 다 약분되지? 그래서 n분의 오가 남으니까 아하, an이 n분의 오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끝. 됐나요?
네.
음, 그렇게 치고 나가는 거랍니다. 근데 왜 그래야 되는지 얘는 좀 한번 얘기를 해볼게. 다른 애들도 쌤이랑 지금 얘기, 쌤이 지금 얘기하는 거랑 비슷하게 해결이 다 돼. 음. 왜냐하면은 일단 이거 집어넣어 보는 거야. 일 넣어봐, n에 일을 넣어봤지. 그랬더니 이분의 일의 에이원이고 n에 일을 넣어봤지. 그랬더니 삼이 삼분의 이의 에이투이고요. n에 삼을 넣어봤지. 그랬더니 사의 사분의 삼의 a의 쓰리입니다. 그러면 요 에이투 보이지? 그지? 아, 에이투 보이지? 요거 요거 요 자리에 요걸 대신 넣어도 되지 않나? 음. 그러다 보니까 삼분의 이의 이분의 일의 에이 원이 되는 거고, 자, 여기도 에이 쓰리 자리에다가 이거 대신 넣어도 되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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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넣는 거야 이렇게. 어. 그리고 에이 오 자리에다가는 오분의 사의 a의 사인데 에이 사 자리 있지, 그지? 이거 대신 넣어도 되지 않나? 얘 말이야. 그래서 그 뒤에 자꾸자꾸 이렇게 덧붙여지는 거지 라는 생각을 한 거야. 쌤 얘기 어렵지 않았니? 음. 그러다 보니까 어, 그게 된 거지. 이 식이 만들어 진 거야. 그렇게 해서 증명이 끝나는 거야. 느낌 왔니? 음. <clears throat> 네, 나머지 이제 기타 패턴이기 때문에 이제 기본에서 다루지 않고 조금 더 가서 얘기를 할 거야. 하나 더 얘기할게. 이제 요거랑 an 플러스 일분의 일은 an 플러스 일분의 n 마이너스 일. 아유, 잠깐만, 이게 아닌데? 아, 여기다 d만 하나, 요렇게. 음. 요 네모난 사람에게 숫자를 더했더니 그 다음 네모난 사람이 나오는 거. 이런 특성을 가진 사람은 무슨 수열? 이걸 등차 수열이야. 네모가 등차 수열이야. 에이엔이 등차 수열이란 말이 아니고 저 네모가 등차 수열이에요. 빨간 네모가. 그럼 얘가 등차 수열이니까 엔 마이너스 일, 아 미안, 에이원분의 일 엔 마이너스 일 d라고 이제 이렇게 등차 수열의 일반항을 이렇게 써볼 수가 있을 것 같아. 괜찮니? 네모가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의 목표는 에이엔을 찾는 거기 때문에 어, 다 뒤집어서 이렇게 분의 일 해줘야지. 그래서 이제 등차 수열의 일반항을 찾은 거고요. 실제로 우리 이제 찾고자 한 건 에이엔이었으니까 에이엔 무슨 수열이지? 이게 바로 조화 수열이지. 그러니까 그 역수로 만든 게 등차 수열이 되면 이게 지금 에이엔의 역수거든. 이 역수가 등차 수열이 되면 에이엔은 조화 수열이다. 이렇게 배웠다. 조화 수열이란 역수가 등차. 그러니까 뭐 숫자로 예를 들자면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오분의 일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럼 이건 조화 수열이야. 왜? 역수로 만들었더니 등차 수열인걸. 그럼 그게 조화 수열인 거야. 그래서 이제 그 조화 수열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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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게 되면 얘네들은 등차 수열인 거거든. 음. 근데 제일 헷갈리는 건 조화 수열을 이렇게 썼을 때 얘네가 조화 수열입니다. 그럼 얘네가 등차 수열이거든. 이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좀 처음에는 선뜻 받아들이기 어려워하는 사람도 있어. 헷갈린다 막 여기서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냥 말장난이야. 얘가 좋아하면 뒤집은 애는 등차, 얘가 좋아하면 그땐 뒤집은 애가 등차인 거지. 꼭 분수의 모양이 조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야. 무슨 얘기인지 알지, 그지? 어, 누구를 조화라고 말을 하고 시작했느냐의 문제인 거지. 겉보기엔 이래 보여도 야, A가 이분의 일이면 이거는 이잖아, 그지?
음.
그럼 조화수열 안 된다. 그러니까 a분의 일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a가 누구냐가 중요한 거지, 얘가 분수니까 얘는 절대적으로 항상 결과가 분수야, 그렇진 않아. a가 이일 땐 분수고 삼일 땐 분수겠지만 a가 이분의 일이면 오히려 이가 되고 삼분의 일이면 삼이 되니까 어떤 결과가 항상 분수가 되는 건 아니야. 그래서 문자로 표현이 됐을 때는 이런 부분까지 고려를 좀 해주면 돼. 그것만 좀 조심해주고. 네, 나머지 이제 기타 패턴에서 좀 다룰 건데 이따가도 얘기하고 지금도 얘기할게. 지금 내가 얘기한 거 말고 전혀 엉뚱한 사람이 이렇게 떡하니 나와 있어. 요거는 천백칠십 번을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야. 엉뚱해. 그러니까 등차 패턴에도 안 들어가고 등비에도 없고 막 이게 뭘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야. 자, 이런 이제 그 쌤이 기타 패턴이라고 불러. 따로 수업에서 이렇게 해라 라고 말하지 않은 것들은 탐구를 해줘야 돼. 그 선생님도 똑같아. 어. 대부분 규칙성이 굉장히 잘 나와. 탐구하는 방법은 별거 없어. 집어넣어. 이렇게 숫자를 집어넣어. 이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죠. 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고요. 사를 집어넣은 결과는 이렇게 되죠. 그런 거. 이제 보통 첫 번째 항은 다 알려주시거든. 우리가 만드는 게 아니라 이건 어떤 상황과 조건에 따라 주어지는 거야. 그럼 얘가 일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면은 삼, 여기가 삼이면 빼기 사, 여기 빼기 사면 이제 말 안 해도 알겠냐? 누가 올지? 그럼 이해를 한 거겠지? 이게 규칙을 파악한 거야. 탐구했다는 건 이렇게 적어놓고 여러 가지 탐구 방식 중에 하나지. 음. 그럼 너 에이 백이 뭔지 혹시 유추해낼 수 있겠어? 두 번째, 네 번째, 여섯 번째, 아, 오, 육. 네 번째, 다섯, 다섯. 여기 요거 여섯 번째 왜 이거냐?
여기가 플러스.
아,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지? 아, 요거 내가 잘못 썼네. 음. 아무튼 그럼 백 번째 알겠는데 이, 사, 육, 일, 아, 마이너스 백이겠네.
는 마이너스 백.
야, 이건 초등학생, 내가 초등학생이어도 풀겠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 나면은 제대로 감을 잡고 있는 거야. 어. 실제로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게 꽤 많이 있어. 또 어려운 것도 많이 있지만, 음. 그러니까 다 겁낼 일은 아닌 것 같아. 자, 여기까지가 일단 기본이고요. 그 이 탄에서는 기타 조금 이제 난해한 패턴들을 어떻게 분석하는지 공부 좀 해볼게.